안녕하세요. 덴트프로 쇼호스트 길상맘이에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앵커리스 공법의 칫솔들을 한번 만나러 가보실 건데요. 도대체 앵커리스 공법이 무엇인지, 왜 앵커리스 공법으로 만든 칫솔이 필요한지 제가 오늘 낱낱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칫솔 회사가 어떻게 하면 치아를 넓게 깨끗하게 닦을 수 있을까에 대한 화두를 가지고 있어요. 이 화두가 바로 기술 차별성의 핵심이 됩니다. 그래서 기술을 가지고 있는 회사가 칫솔 분야를 선도하고 있어요. 바로 대표적인 회사가 스위스의 트리사 회사예요. 대부분 지금 시중에 나와 있는 칫솔들은 우리가 논에서 모를 심는 것처럼 대부분 칫솔 머리 부분에 칫솔모를 직모 형식으로 심는 게 일반적이에요. 그래서 모든 솔모들은 그냥 바르게 곧게 그렇게만 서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칫솔질을 할 때 매우 제한적이에요. 앵커리스 공법의 대표적인 칫솔로 스위스 트리사의 인텐시브 케어 칫솔을 제가 보여드릴 건데요. 이 인텐시브 케어 칫솔은 이렇게 칫솔모를 돌려서 감아서 심어놨어요. 그리고 또 이렇게 칫솔모를 벌려서 배열한 신기술의 제품이에요. 국내에서는 어떤 회사도 따라올 경쟁자가 없어요. 1번에 있는 솔모가 칫솔이 닦기 힘든 부분을 구석구석 꼼꼼하게 닦아주고, 2번에 위치한 솔모는 치아와 치아 사이에 낀 플라그와 이물질을 제거해줍니다. 3번 솔모는 잇몸 라인을 따라가며 깨끗한 구강관리를 도와주고요. 4번 칫솔 헤드 뒷면 혀 클리너가 설태를 제거하여 구취를 컨트롤해줍니다. 인텐시브 케어 칫솔은 원래 개당 5,000원에 판매 중인데요. 현재 덴트프로 온라인샵에서 1+1 행사 제품으로 한 개 구매 시 한 개를 추가 증정해드리고 있어요.
이 인텐시브 케어 칫솔은 직접 사용해 보셔야만 느낄 수 있어요. 정말 치아가 넓게 구석구석 깨끗하게 집중적으로 케어되는 느낌이에요. 깨끗하게 상쾌하게 구강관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제품이에요. 5개월에서 6개월 정도 사용이 가능하고요. 칫솔모가 눕질 않아요. 손잡이의 그립감도 정말 좋아요. 또 이렇게 뒷면에는 혀 클리너 기능이 들어가 있어서 양치질을 하신 다음에 칫솔 뒷면으로 혀 클리너로 백태나 설태를 제거해 주시면서 구강관리를 하실 수가 있어요. 다음으로는 프로필락 컴플리트와 프로필락 화이트 칫솔인데요. 이 칫솔들도 트리사에서 기존의 인텐시브 케어 칫솔의 앵커리스 공법의 칫솔들을 살짝 업그레이드해서 개선한 칫솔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프로필락 컴플리트 칫솔도 인텐시브 케어 칫솔과 같은 앵커리스 공법의 칫솔로 칫솔 표면이 치아의 4가지 존을 효과적으로 깨끗하게 양치질 해줘요. 게다가 손잡이 부분이 아주 깔끔하게 세련되게 디자인이 되어 있어서 아주 편안하게 그리고 깨끗하게 그립감이 아주 좋게 양치질 하실 수가 있어요. 프로필락 컴플리트는 덴트프로 온라인샵에서 개당 6,000원에 판매 중인데요. 4개 묶음으로 구매하시면 20,000원에 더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어요. 프로필락 화이트도 역시 같은 앵커리스 공법의 칫솔로 치아의 미백 효과가 굉장히 뛰어난 칫솔이에요. 치아를 감싸는 기능성 칫솔모가 치아 표면과 치간, 잇몸에 닿기 힘든 부분까지 입체적으로 꼼꼼하게 닦아줍니다. 인체 공학적으로 디자인된 손잡이가 편안하고 만족스러운 구강 케어를 도와줘요. 현재 프로필락 화이트 칫솔은 덴트프로 온라인샵에서 개당 6,000원에 판매 중인데요. 현재 덴트프로 온라인샵에서 덴트프로 미백 치약과 프로필락 화이트 칫솔 1개를 세트로 12,000원에 정말 가성비 좋은 행사를 진행 중이에요.
미백 치약과 같이 쓰시면 시너지 효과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훨씬 효과적으로 쓰실 수 있어요.
앵커리스 공법으로 만들어진 이 트리사의 제품들이 얼마나 뛰어난 프리미엄급 칫솔인지를 직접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현재 국내에서 제조된 4가지 종류의 일반 칫솔모들이랑 한번 비교해
국내 것도 쫙 한번 살펴봤는데요. 역시 다 비슷비슷하고 기술력이나 품질에 있어서 트리사 앵커리스 공법 칫솔들하고는 차이가 많이 나네요. 이 소리 들으셨나요? 트리사 제품은 솔모의 탄력성도 남다릅니다. 트리사의 앵커리스 공법의 제품은 프리미엄급 품질과 기술력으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치아를 넓게 꼼꼼하게 집중 케어를 해주기 때문에 더욱 깨끗한 구강관리를 하실 수 있어요. 또 솔모 강도도 자신의 치아와 잇몸 상태에 따라서 선택하실 수 있는데요. 부드러운 모와 보통모로 솔모 강도를 선택해 맞춤 구강관리를 하실 수 있어요.
오늘은 이렇게 앵커리스 공법들로 만들어진 칫솔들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여러분들의 구강관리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T스타일 칫솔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안녕!